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만쌤입니다. 어느새 이제 마지막 방송이네요. 토요일 마지막 방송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댓글들을 한 번씩 봐요. 보는데 아주 재미있는 댓글들이 좀 있습니다. 어떤 분은 또 비아냥거리는 분도 있네요. 보니까 뭐 맨날 뭐 허구한 날 뻥치고 있다 <laughs> 뭐 그렇게 댓글을 다는 분도 있는데, 그래요. 뭐 뻥으로 듣는 사람은 뻥으로 듣는 거고, 도움이 되는 사람은 도움이 되는 겁니다. 받아들이는 마음에 따라서 보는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 응? 하도 뻥치는 사람들은 뻥으로만 보이겠죠. 저는 여러분에게 뭐 삼성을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삼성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하고 알려드리는 거고, 삼성 투자는 될 수 있으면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내가 그렇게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 삼성전자 재미없고 힘들고 하기 때문에 섣불리 덤벼들지는 마세요. 좋은 기업 많이 있어요. 미국 기업 좋은 기업 많이 있으니까 그런 곳에 눈독을 들이든지, 아니면 ETF 하라고 했잖아요. 내가 그렇게 ETF 하라고 해도 말 안 듣더라고. 나스닥 100, 나스닥 100 있죠. S&P 500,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있죠. 필라반이라죠. 이런 거 하면 되잖아요. 뭐 빅테크 7, 테크탑 10. 좋은 기업들, 좋은 ETF 많습니다. 그런 ETF를 여러분 제가 항상 늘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연금 계좌, IRP, 그리고 ISA 계좌, 이런 걸 활용을 해서 세액공제도 받고 하라는 겁니다. 꾸준하게 장기로 모으라는 거죠. 하시면 됩니다. 못할 게 뭐가 있어요. 내가 늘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도 참 말을 안 듣더라고. 제가 이렇게 또 댓글을 보니까 좋은 분들이 많네. 그리고 고생한다, 건강 잘 챙기시라는 분도 있고, 그래서 제 글을 많이 봅니다. 하여튼 여러분 고맙습니다. 근데 이거 보면 요즘은 이게 유튜브에 댓글이 아쉽게 이게 안 나와요. 요즘 안 나옵니다. 이름을 모르겠어 보면은. 하여튼 여러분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제 보니까 또 오늘 새벽에 마이크론 같은데 날아다니잖아요. TSMC 날아다니고, 삼성도 어느 정도 영향을 좀 받고 좀 올라갈 겁니다. 너무 오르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너무 오르지도 못하는 건 아닐 것 같고, 적당하게 맞춰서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너무 기죽지 마시고 좀 길게 보세요. 좀 짜증나는 거 나도 이해해. 어쩌겠습니까? 어차피 발 담궈 쓰면은 끈기를 갖고 하는 거지. 끈기를 갖다 보면은 좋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뭐 삼성전자 투자해서 뭐 망한 사람이 있습니까? 괜히 엉뚱한데 뻘짓하다가 망하는 거지 절대 그런 일 없어요. 응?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꾸준하게 가는 거야. 근데 왔다 갔다 하더라고. 우리 남성분들 좀 각성해야 합니다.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그냥 한 길로 쭉 가는 거야. 우리 여성분들이 그런 거 잘하잖아. 한번 사면은 안 팔아. <laughs> 끝장 날 때까지 안 팔아. 뚝심도 있어야 돼. 응? 여기저기 끼웃거리다가 보면은 계좌 녹아 내려갑니다. 아주 재밌는 이야기들이 또 있어요. 삼성의 이야기는 제가 뭐 여러분에게 아주 주구장창 떠들어대고 있고, 요즘 보니까 애플이 좀 빌빌거리고 있어요. 요즘 애플 주가가 계속 안 오르고 있고 짜증 내더라고요. <clears throat> 삼성전자가 이제 AI 시대를 맞아서 반도체 사업에 이어서 또 다른 주력 사업인데 이 스마트폰에서도 거센 도전에 직면을 했다고 하죠. 삼성은 메모리 반도체 기업으로 패권을 잡아왔지만은 이 생성형 AI 발전이 그 야기한 지각 변동에 조금씩 경쟁사들한테 영향력을 내주고 있다, 그런 겁니다. 스마트폰 시장에서만큼은 AI형 스마트폰을 선점하는 등 AI발 트렌드를 주도하기 위해서 아주 고군분투하죠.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최대 경쟁자 애플이 최근에 이제 본격적으로 AI 도전장을 냈습니다. 그래가지고 스마트폰 모두에서 쉽지 않은 그런 도전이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팀 쿡 애플 CEO죠. 지난 28일 날 열린 그 회사 연례 주주총회에서 새로운 지평을 열겠다. 생성형 AI 기술에 전력 투구할 것을 예고합니다. 타 빅테크에 비해서 상황을 관망해왔다는 평가를 받은 애플이 이번 선언을 통해서 전후로 이제 AI를 바라보는 그 기조가 좀 달라졌다, 그런 평가가 있어요. 업계에서도 이 회사가 10년 동안 이어온 그 전기자동차 사업을 최근에 포기했습니다. 애플카 포기했네요. 보니까 자기들도 생각해봐도 이거 애플카 답이 없는 거야. 만들어봐도 돈도 안 될 것 같고 괜히 테슬라한테 발릴 것 같고 시장만 더 경쟁만 치열할 것 같으니까 아주 포기를 해버린 것 같습니다. 포기를 했고 차라리 그냥 AI로 가자. AI로 <laughs> 가자. 거기다 공력을 쏟자, 그런 겁니다. 해외 정보기술 IT 매체들은 전기차 프로젝트의 일부 직원들이 생성형 그 AI 기술 개발을 위한 그 업무로 배치됐답니다. 다시 AI 쪽으로 갈 것 같아요. 삼성은 애플 등 그 경쟁사들에게 앞서서 AI형 스마트폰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노력을 기합니다. AI 쪽으로는 삼성이 앞서간다. 스마트폰 쪽에. 기존의 챗GPT와 같이 클라우드 서버 기반의 AI 서비스가 주요했다면, 메인이었다면은 디바이스 단에서는 AI가 작동하는 on-device AI로 흐름이 넘어가는 그런 새로운 트렌드 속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함이겠죠.
더불어서 고급 스마트폰 시장에서 점차 약화되고 있는 그런 영향력을 높이려는 포석이에요. 이 회사가 이제 스마트폰 사업에서 벌어지는 AI발 변화에서 서둘러서 적응하려는 데는 반도체 사업에서 벌어진 위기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한 조언도 작용한 것으로 분석이 돼요. 메모리 반도체 자타공인 1위 기업 삼성전자가 최근 들어서 AI 연산에 특화한 메모리로 각광받는 HBM 이 기술에서요, 하이닉스에 뒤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잖아요. 삼성은 처음부터 이 기술에서 경쟁사에 밀린 건 아니었어요. HBM 기술 발전 초기에만 해도 삼성전자가 기술 주도권을 갖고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이들이 이제 파운드리 쪽에 투자를 분산하다 보니까 시선을 돌린 그 사이에 경쟁자들이 치고 들어온 거예요. 그 빈틈을 보인 거지. 빈틈을. 삼성은 뭐 이것저것 떠벌리다 보니까 결국 그렇게 된 거고. 하이닉스가 이제 AI 시대에 폭증할 HBM 그 기술의 영향력을 알아챘죠. 그 주도권이 넘어간 겁니다. 삼성은 최근에 12단으로 쌓아올린 5세대 HBM 그 3E를 개발했다고 맞불을 놓을 것 같아요. 마이크론도 최근에 8단이죠. 그 HBM3를 세계 최초로 양산한다고 선언했고, 그 HBM계 큰 손인 엔비디아 이거의 그 품질 인증 작업을 마치는 대로 이제 차세대 GPU H200에 뭐 탑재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이크론이 자신 있게 밝힌 엔비디아랑 거래 소식은 삼성에게는 아픈 손가락입니다. 삼성은 역시 현재 양산 중인 HBM3를 엔비디아한테 공급을 하려는 것 같은데, 품질 인증 때문에 문제로 약간 납품이 이루어지지 않는가 봐. 품질이 아직 안 따라가는지 아니면 수율이 문제인지 하여튼 품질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현재 엔비디아의 최고 성능 GPU H100에 들어가는 HBM3는 하이닉스가 전량 공급한답니다. 그래서 삼성은 다시 이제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메모리 반도체 외에도 파운드리하고 AI 전용의 반도체 연구 등에 힘을 실어요. 그래서 AI 기술을 차용하는 기업들이 효율적인 서비스 운영을 위해서 조금씩 자체 AI용 반도체 개발에 나서다 보니 이를 생산해줄 파운드리 수요가 폭증할 수 있다. 그런 전망 아래 삼성도 이에 대비하는 거예요. 지난해 회사가 거대 언어 모델의 그 빠른 연산 처리에 특화된 그런 기술로 그 업계 주목을 받고 있는 그 AI 반도체 그 기업이 있어요. 그 그록의 반도체를 4나노 미세 공정에서 생산하기로 이제 계약을 맺었고, 올해 들어서 일본의 AI 반도체 스타트업이죠. 프리퍼드 네트워크스를 2나노 미세 공정 고객사로 확보했고, 또 위탁 생산에 힘을 주는 것과 별개로 최근에 AI 칩 설계 역량을 고도화하기 위해서 미국 실리콘밸리에 AGI 컴퓨팅 랩을 이제 신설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반도체랑 스마트폰 사업은 매출 비중으로나 첨단 기술을 다룬다는 상징성으로나 삼성전자의 최대 사업입니다. 직원들 사이에서는 전례 없는 위기의 목소리가 나온 만큼 최근에 AI가 여러 젖힌 경쟁 국면이 삼성한테는 유리하게 돌아오고 있지 않은 것은 맞지만은 반도체 사업에서도 전열을 다듬고 있어요. 위기가 기회다. 위기가 기회다. 스마트폰에서는 AI를 먼저 치고 나간 만큼 승산은 있다. HBM 한 발 늦었지만은 그래도 두 번째, 세 번째 스텝에서는 따라잡을 수 있다. 뭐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할 것 같습니다. 저는 충분히 가능하리라 봅니다. 여러분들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보내시고 새벽 6시 내일 봬요. Good night.